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린쌤입니다. 오늘은 강조구문으로 인사드려요. to부정사의 가주어 진주어 파트까지 잘 따라오고 계시고요. 우리 중요한 파트가 순서대로 돼 있다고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강조구문의 어, to부정사 파트가 여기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이제 들어간 이유는 it is that 강조구문이 가주어 진주어랑 굉장히 비슷하고 또 자주 쓰이는 구문이어서 it is that 강조구문이 to부정사 파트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바로 뭐뭐다, 뭐뭐인 것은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게 강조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바로 뭐다. 우리가 문장에서 바로 뭐다? 뭐다. 그 뭐다를 강조할 때 바로 뭐다, 뭐뭐인 것은, 뭐뭐한 것은 이렇게 돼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문장에서 우리가 강조하고 싶을 때 쓰는 구조가 it 비동사, 강조하는 어구 중간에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that 강조 뒤에 이제 문형에 맞게 쓰시면 돼요. 자, 무슨 말? 우리가 이 원리와 공식을 알고 있으면 뭔가를 강조하고 싶을 때 써먹을 수 있고요. 이 친구는 생긴 게 뭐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바로 직전에 배웠던 가주어 진주어랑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쵸? 그래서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어, 헷갈릴 수 있어가지고 이제 구분해달라 이런 이제 차원에서 위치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 자주 나옵니다. 상당히 자주 나오고 우리가 이제 많이 보게 되는 문형입니다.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랑 구분하는 방법은 우리가 마지막에 네, 설명할 테니까요. 마지막까지 끝까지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it 비동사, 그 다음에 바로 뭐뭐다 이렇게 들어가는데 강조하는 애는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다가 이제 강조할 애를 집어넣어버려요. 내가 뭘 강조하고 싶을 때 예를 들어서 뭐 플린이라는 사람을 강조하고 싶어요. 그럼 여기다 플린 넣으면 돼요. 바로 플린이다, 뭐뭐한 것은 이렇게 해석되겠죠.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it 비동사 강조할 대상 that 넣고 그 다음 강조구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이름 자체는 it be that 강조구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해석은 바로 뭐뭐다, 뭐뭐인 것은, 뭐뭐인 사람은. 됐죠 여러분? 네. 자, it be라고 해가지고 비동사를 be로 쓰는 사람 없겠죠? 네, 이동, 이때 비동사는 주절 시제를 따라서 주절 시제가 현재면은 뭐 is나 am이나 are를 쓰겠죠. 수에 따라서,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과거면은 was나 were 쓰겠죠. 되셨죠 여러분? 어. 자, 그래서 이 강조구문의 특징을 뭐 힌트를 잠깐 드리면, 자, 이 좀 빨간색 있잖아요. 저 빨간색 it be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that 있죠. 얘네 두 개를 지우면은 문장이 완전해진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게 it 비동사 강조구문의 특징입니다. 이걸로 이제 이게 강조구문이구나를 알 수 있어요.
오케이? 어, 되셨어요. 음. 그 다음에 그랬을 때 우리가 강조할 수 있는 게 세 가지 카테고리 범주로 분류가 돼요, 여러분. 근데 진짜 이거는 분류형으로 이렇게 차근차근 알려드리면 아, 이거 공부하고 밑에 거 공부하고 그 마지막 거 공부하면은 강조구문 끝. 되셨죠? 네, 잘 정리하시고 공부하신 다음에 um, clear. 자, 볼게요. 자, 주어 강조입니다. 주어 강조는요, 어떻게 할까요? 자, it 비동사 들어가고요. it 비동사 들어가고 that 들어가고 중간에 주어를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얘를 지금 강조하는 애로 쓰고 싶을 때 주어를 강조하는 자리에다가 집어넣었어요. 근데 이 주어를 강조할 때 있잖아요. 이 주어가 사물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그쵸? 사람일 때는 who도 넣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 that 자리에 뭐도 넣을 수 있다? who도 들어갈 수 있다. 네, 이렇게까지 아시면 되고요. 그랬을 때 뒤에 있잖아요. 강조하고 나서 그 뒷문장 있죠. that이 나왔으니까 이 절이 나와야 되는데 이때는 앞에 주어가 이미 있기 때문에 얘는 앞에 나왔어 이미. 생략이 가능한 거예요. 생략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바로 뒤에 뭐가 나와요? 동사가 이어지겠죠. 아, 이게 무슨 말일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예문을 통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이게 사실상 들으면은 그런가 보다 하는데 사실 내가 적용을 할 수 있어야 영어죠. 그쵸? 영어는 무조건 적용과 훈련과 practice가 돼야지 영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자, 문장 볼게요. Flynn has beautiful eyes입니다. 플린은 가져요. 아름다운 눈을 가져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플린이 아름다운 눈을 가지고 있는데 근데 그 아름다운 눈을 가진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플린인 거예요. 그러면은 플린을 강조할 거예요. 네, 다시요. 플린을 강조할 겁니다, 여러분. 플린을 강조할 거라서 여기다가 집어넣을 건데 지금 공교롭게도 플린이 주어죠. 그쵸? 그럼 주어 강조인 거예요. 그럼 플린을 주어 자리에 집어넣었어요. 어떻게 돼요? It is Flynn that 혹은 who has beautiful eyes 이렇게 됩니다. 자, it is Flynn that 혹은 who has beautiful eyes 해서 어떻게 돼요? 바로 플린이다. 아름다운 눈을 가진 사람은. 자, 바로 플린이다. 아름다운 눈을 가진 사람은. It is Flynn. 바로 플린이다. That has beautiful eyes. 아름다운 눈을 가진 사람은. 되셨죠, 여러분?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요. 그 다음 목적어 강조입니다, 여러분. 자, 목적어는 강조 어떻게 하냐면, 이제 문장에서 Your Flynn has beautiful eyes라는 문장 똑같이 쓸 건데요. 이번에는 뭘 강조할 거냐면, 이번에는 플린보다는 아름다운 눈을 강조하고 싶어요. 자, 플린보다는 아름다운 눈을 강조하고 싶어요, 여러분. 그래서 잠깐만요. 어, 아름다 <clears throat> 자, 자, 플린보다는 아름다운 눈을 강조하기 위해서 Flynn has beautiful eyes의 이 beautiful eyes를 강조를 해보겠습니다. 자, it is 집어넣고 it is, 그 다음에 that 넣고요. 여기 사이에 강조하는 대상 beautiful eyes를 집어넣었어요. 해석 어떻게 해요? 바로 아름다운 눈이다. 바로 beautiful eyes다. 플린이 가진 것은. 바로 아름다운 눈이다. 플린이 가진 것은. 맞죠, 여러분? 네. 강조할 때 해석 바로 뭐뭐다 뭐뭐한 것은. 자, 외워보세요. 따라해보세요. Speaking 시작. 바로 뭐뭐다 뭐뭐한 것은. 바로 뭐뭐다 뭐뭐한 것은. 바로 아름다운 눈이다. 플린이 가진 것은. 네, 이렇게 돼요. 다시 볼게요. 자, 목적어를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 Flynn has beautiful eyes예요. 아름다운 눈을 가진 거예요, 플린이. 근데 이 친구가 지금 뭐예요? 얘가 목적어예요. 문장에서 목적어 맞잖아요. 주어 Flynn has 동사 beautiful eyes가 목적어인데 이 목적어를 강조할 때 it be 목적어 들어가고 that 들어가고 그 다음에 which로 바꿀 수도 있다. which로 바꿔줄 수도 있어요. 근데 네, 사람일 때는 who도 가능, whom도 가능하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네, 뒤에는 주어 동사, 전치사 목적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다시 It is beautiful eyes that Flynn has. 바로 아름다운 눈이다. 플린이 가진 것은. 되셨죠, 여러분? 네. 되셨고요. Clear 하고요. 내려올게요. 자, 그 다음에 부사구, 부사절 강조입니다. 부사절, 부사구, 부사구, 부사절 강조는요. 일단 뒷문장이 완전해요. 왜 뒷문장이 완전하냐면 여러분, 부사잖아요. 부사. 부사는 문장 구성 요소에 영향을 미칩니까? 안 미칩니까? 안 미쳐요. 우리가 계속 앞에서부터 설명했던 것 중에서 형식을 구성하는 명사나 동사나 형용사나 뭐가 있어요? 자, 명사, 동사, 형용사, 대명사까지 이렇게 형식 구성하는 애들이 있고 그 나머지 전치사, 부사, 접속사, 감탄사는요. 문장의 구성 요소에 영향을 안 미치고 얘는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 얘는 수식을 하는 애라 그랬죠. 부사구, 부사절은 수식을 하는 친구니까 사실상 이 친구를 앞에서 강조해준다 해도 뒷문장 자체가 완전해진다. 요거는 이제 알아두셔야 돼요, 여러분. 어, 요거랑 비슷한 이제 맥락으로 흘러가는 게 관계부사 문법도 있고요. 그러니까 문법 중에서 부사가 들어갔다 하면은 뒷문장에 영향을 주지를 딱히 않아요. 왜? 부사는 거품이라 그랬죠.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스티커라 그랬어요. 그래서 부사는 있으나 없으나, 있으면 조금 더 문장의 내용을 풍부하게 해줄 수는 있으나 문장 구성 요소나 문장의 형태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없어도 문법적으로 틀리지 않고 있어도 문법적으로 영향을 안 준다는 거예요.
됐나요? 근데 문장에서 명사가 갑자기 들어가는 경우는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목적어 갑자기 두 개, 주어 갑자기 두 개, 동사 갑자기 두 개, 이런 경우는 안 돼요. 근데 부사가 두 개 됩니다. 부사가 세 개, 네 개 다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부사구 부사절 강조할 때는 뒷문장이 일단은 완전하고 가주어 진주어랑 헷갈리지 않기를 당부를 드리면서 이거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it 비동사 나오고 부사구 부사절 나오고 that 나오고 여기 자리에 when이나 where 넣을 수 있고요. 뒤에 완전한 문장이 이어집니다. 되셨죠, 여러분? 네. 그 다음 볼게요. 예문. Flynn was cute when she was young. 플린은 귀여웠었어요. 그녀가 어렸을 때요. 자, 잘 봐야 돼요. 플린이 귀여웠는데 어렸을 때. 어렸을 때인데 우리가 강조하고 싶은 건 어렸을 때예요. 그럼 뭐예요? It was when she was young that Flynn has cute. 다시요. It was when she was young that Flynn was cute예요. 바로 그녀가 어렸을 때다. 플린이 귀여웠을 때는. 다시요. 바로 그녀가 어렸을 때다. 플린이 귀여웠을 때는. It was when she was young that Flynn was cute입니다. 강조하는 애는 얘죠. When she was young이라는 접사 주어 동사라는 절이 부사 역할하니까 부사절이죠. 그래서 여기는 부사 절이고요. 그래서 그녀가 어렸을 때다 플린이 귀여웠었던 것은 이렇게 이어지죠. 되셨죠, 여러분? 좋아요. 잘 따라오고 있죠? 자, 이렇게 되시면은 사실상 주어 강조, 목적어 강조, 부사구, 부사절 강조까지 해가지고 오케이, 다 끝났어요. 이렇게 강조 세 개 정도 알아주시고 얘네를 가주어 진주어랑 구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랑 부사구 부사절 강조는요, that 이하가 완전해요. 가주어 진주어랑 부사구 부사절 강조는 that 이하가 완전해요. 얘랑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헷갈리지 말라고 하는 게 여기는 완전하기 때문에. 근데 강조 구문에서는 it, be랑 that을 지우면 문장이 완전해집니다. 여기랑 여기를 지우면 문장이 완전해집니다. 여기랑 여기를 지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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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she was young, Flynn was cute. 문장 완전해지죠. 되셨죠, 여러분? 어. 그래서 강조구문 심플하게 it 비동사 that을 지우면 문장이 완전해져요. 완전한 문장이 돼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위에서부터. Flynn has beautiful eyes예요. 여기서 it, 어, is랑 that을 지워볼게요. Flynn has beautiful eyes. 문장이 완전하네요.
밑에 볼게요. 목적어 강조. Flynn has beautiful eyes예요. It is beautiful eyes 여기 지워요. It is beautiful eyes에서 여기 지워. It is 지우고 that 지우니까 아름다운 눈이다. 플린이 가진 것은. 완전하죠. 플린 has 목적어가 앞으로 나왔을 뿐이에요. Flynn eye, beautiful eyes, Flynn has. 아름다운 눈이다. 플린이 가진 것은. 그 다음에 여기도 아까 했고요. 그래서 강조구문 예문 지금 각 예문 하나당 이제 요게 한 세트예요. 일 번, 이 번 요게 이제 한 세트입니다. 한 세트씩 해가지고 세 세트씩 세 개 만들어 보세요. 아홉 개. 문장으로 보시면 열여덟 개죠. 만들어 보시고 선생님한테 검사 맡으시고요. 강조 구문은 천일문 기본편 뒤쪽에 있어요. 파란색 색은 뒤쪽에 있기 때문에 뒤쪽 참고하셔가지고 좀 푸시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되셨죠 여러분? 축복하고요. 오늘도 가주어 진주어랑 구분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주어 강조, 목적어 강조, 부사구, 부사절 강조. 강조하는 법, it be동사 강조함에 넣고 뒤에 that이나 who나 whom이나 which 넣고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주어 강조했으면 주어가 없고 그 동사 먼저, 목적어 강조했으면 목적어 빼고 전치사의 목적어든 동사의 목적어든 빠져요 뒤가. 그 다음 마지막 부사구, 부사구 강조, 부사절 강조는 앞에 나와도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 얘는 뭐랑 비슷해요? 가주어 진주어랑 비슷하니까 헷갈리지 말자. 가주어 진주어랑 강조 구문 구분하는 방법은 뭐예요? 강조 구문은 it be동사 that을 지우면 문장이 완전, 가주어 진주어는 그런 거 통하지 않습니다. 되셨죠 여러분? 강조 구문 잘 정리해 주시고 가주어 진주어 강조 구문 예문 잘 쓰시고 예문 쓰시는 거 넘어서서 천일문 파트에서 잘 푸셔가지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너무 축복하고요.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 그 다음 파트로는 우리가 네, 절을 구로 바꾸고 구를 절로 바꾸는 어, 중요한 개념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강조구문 잘 정리해 주시고 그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어요.